안녕하세요. 우리는 토마스 에디슨이나 스티브 잡스처럼 번뜩이는 영감을 가진 천재가 세상을 바꾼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피 바칼의 저서 룬샷은 혁신의 역사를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해부합니다. 이 책의 충격적인 결론은 이것입니다. 위대한 아이디어, 즉 룬샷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하는 것은 아이디어의 질이 아니라 아이디어를 품은 조직의 구조와 인센티브 시스템입니다. 룬샷은 처음에는 터무니없고 비현실적이며 심지어는 비웃음을 당하는 아이디어를 뜻합니다. 인류를 달에 보낸 우주 프로그램, 트랜지스터의 발명, 그리고 수많은 의학적 돌파구들, 이 모든 것이 한때는 조직 내부에서 미친 짓으로 여겨졌습니다. 바칼은 물리학 박사 출신답게 조직을 물리학의 상전이 현상에 비유하며 혁신의 비밀을 파헤칩니다. 지금부터 왜 대기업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스스로 죽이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직의 구조를 조정하여 룬샷을 성공적으로 키워낼 수 있는지 그 심층적인 원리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바칼은 조직이 물이 얼음이 되거나 수증기가 되는 것처럼 두 가지 근본적인 상태를 오간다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룬샷 문화 혹은 탐험가 문화입니다. 이는 작은 연구실이나 초기 스타트업에서 발견됩니다. 이곳에서는 아이디어가 왕입니다. 과학자와 엔지니어들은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그들의 보상은 발견의 기쁨과 기술적 승리에 달려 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만드는 예술가적 감성이 지배합니다. 두 번째는 프랜차이즈 문화 혹은 병사 문화입니다. 이는 대기업이나 대량 생산 조직에서 지배적입니다. 이곳에서는 실행이 왕입니다. 효율성, 안정성, 그리고 예측 가능한 생산이 최우선 가치입니다. 이들의 보상은 프로세스의 완벽한 실행과 수익성의 극대화에 달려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과학자적 체계가 지배합니다. 문제는 조직이 성장하면서 이 두 문화 간의 균형이 깨지고 급격한 상전이를 겪는다는 점입니다. 바칼은 조직의 규모가 특정 임계점, 즉 임계 질량을 넘어서면 조직 전체가 효율성과 안정성을 중시하는 병사 문화로 급격히 전환된다고 지적합니다.
이 전환의 근본적인 원인은 인센티브 구조의 변화입니다. 작은 조직에서는 내가 만든 혁신적인 룬샷이 성공하면 그 모든 이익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조직이 거대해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새로운 룬샷에 도전하다가 실패하면 경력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지만 기존 프로젝트를 완전하게 관리하며 사고만 치지 않으면 승진하고 인정받기 쉽습니다. 바칼은 이를 수학적 방정식으로 표현하며 개인의 보상과 조직의 규모 사이의 관계가 어느 순간부터 룬샷을 억압하는 쪽으로 급격히 기울어진다고 설명합니다. 즉, 조직이 커질수록 개인에게는 아이디어의 성공보다 정치적 안전이 훨씬 더 큰 보상이 되는 것입니다. 조직은 의도적으로 악의를 품고 혁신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성공에 대한 보상 시스템 자체가 룬샷을 거부하도록 설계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대 조직이 혁신을 잃는 가장 슬픈 이유입니다. 룬샷이 사장되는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룬샷 장벽을 넘어서지 못할 때입니다. 바칼은 이 장벽을 정치적 비용이 기술적 비용을 초과하는 지점이라고 정의합니다. 기술적 비용, 룬샷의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드는 비용과 시간, 즉 실패해도 괜찮은 기술적 난제입니다. 초창기 룬샷은 이 비용이 높습니다. 정치적 비용, 아이디어를 밀고 나가기 위해 필요한 조직 내 설득, 예산 확보, 반대파의 저항을 이겨내는 데 드는 노력입니다. 이는 본질적으로 정치적 실패의 위험과 같습니다. 초기 단계, 즉 조직이 작을 때는 기술적 비용이 정치적 비용보다 훨씬 큽니다. 과학자는 오직 기술적인 난관을 해결하는 데 집중하면 됩니다. 하지만 조직이 커지고 상전이가 일어나면 혁신가는 기술적 난제보다 이 아이디어를 밀어붙였다가 내가 좌천되거나 비난받는 것에 더 큰 위험을 느낍니다. 정치적 비용이 너무 높아져서 아무리 뛰어난 아이디어라도 그것을 꺼내놓는 자체가 위험한 도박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룬샷 장벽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복사기의 역사입니다. 1930년대 체스터 칼슨이 개발한 정전 복사 기술은 처음에는 어디에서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IBM과 같은 거대 기업들은 이를 전혀 필요없는 기술이라고 일축하며 거부했습니다. 당시 이들에게는 안정적인 타자기와 기존 사업 라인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정치적으로 안전했기 때문입니다. 이 획기적인 룬샷은 결국 헬로이드라는 작은 회사에 의해 인수되어 오늘날의 제록스를 탄생시켰습니다. 칼슨의 아이디어가 나빠서가 아니라 거대 조직의 정치적 비용이 너무 높아서 좌절될 뻔했던 것이죠.
반면 룬샷을 성공적으로 키워낸 사례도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루즈벨트 대통령의 과학 고문이었던 바네바 부시는 군대와 과학자들의 룬샷 프로젝트를 완전히 분리하여 운영했습니다. 군대는 기존의 전쟁 수행에 집중하고 과학자들은 핵무기 개발과 레이더 개발이라는 미친 아이디어를 정치적 압박 없이 자유롭게 탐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죠. 부시는 두 세계의 장벽을 낮추는 동시에 그들 사이의 경계를 명확히 유지하여 룬샷이 정치적 압력에 의해 질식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렇다면 조직은 어떻게 정치적 비용을 낮추고 룬샷을 키워낼 수 있을까요? 바칼의 해답은 두 세계를 설계하고 그 사이를 조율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탐험가 문화와 병사 문화를 조직적으로 분리하는 것입니다. 탐험가 그룹, 룬샷 조직. 이들은 예술가처럼 실패할 자유를 보장받아야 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오직 기술적 난관을 극복하고 룬샷의 잠재력을 입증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성과 평가는 아이디어의 진전에 기반해야 하며 단기적인 수익성이나 시장 점유율에 대한 압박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병사그룹, 프랜차이즈 조직. 이들은 과학자처럼 효율성과 체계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기존 제품의 완벽한 생산과 유통입니다. 성과 평가는 프로세스의 정확성과 수익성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두 그룹은 서로 다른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동일한 리더십이 통제하면 안 됩니다. 각 그룹은 그들만의 고유한 문화와 인센티브 구조를 가져야 합니다. 분리만큼 중요한 것은 연결입니다. 두 그룹이 서로 단절되면 룬샷은 영원히 연구실에 갇혀 상업적 성공을 거둘 수 없습니다. 이 연결고리가 바로 교환부대입니다. 교환부대는 탐험가 그룹에서 탄생한 룬샷의 잠재력을 인지하고 그것을 병사 그룹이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는 언어와 프로세스로 번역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룬샷의 기술적 승리를 상업적 승리로 전환하는 핵심 인력입니다. 이들은 기술적 전문성과 동시에 조직 정치에 대한 이해를 겸비해야 하며 양쪽의 리더십으로부터 신뢰를 얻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교환부대는 아이디어를 들고 두 세계 사이를 끊임없이 순환해야 합니다. 최고 리더십의 역할은 이 두 세계를 분리하고 연결하는 것을 넘어 조직을 동적 균형 상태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조직을 끓는 물의 상태, 즉 상전이가 일어나기 직전에 민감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리더는 조직이 너무 얼음으로 굳어 룬샷을 질식시키거나 너무 수증기로 변해 비효율적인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인센티브와 구조를 미세 조정해야 합니다. 룬샷을 살리는 것도 리더의 몫이지만 비즈니스 수익을 창출하는 프랜차이즈 조직을 지켜내는 건 역시 리더의 중요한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사피 바칼의 룬샷은 우리에게 혁신에 대한 근본적인 패러다임 전환을 요구합니다. 혁신은 운이나 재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설계하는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이 책은 과학적 발견의 역사를 넘어 경영 전략과 조직 심리학의 깊은 통찰을 던져줍니다. 우리가 속한 조직이 지금 어떤 상전이를 겪고 있는지, 정치적 비용이 기술적 비용을 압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성찰하게 만듭니다. 룬샷의 힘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아이디어를 넘어 그 아이디어가 성공할 수 있는 환경, 즉 혁신의 생태계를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능력을 갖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룬샷을 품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룬샷을 성공으로 이끌 조직의 구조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미래의 성공을 결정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 방대한 책 내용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심도 있는 독서는 꼭 책을 구입하셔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